오늘의 이야기는 상상만으로도 설레는 새로운 모빌리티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단순한 차량이 아닌 하나의 이동식 집, 동시에 어떤 지형도 거침없이 달려나갈 수 있는 괴력의 존재. 바로 기아가 선보인 6x6 모터홈 트럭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뛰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캠핑카나 모터홈을 넘어 군용 차량에서나 볼 수 있는 6륜 구동 시스템을 갖춘 이 괴물 같은 차량은 모험가와 여행가, 그리고 자유를 꿈꾸는 이들의 궁극적인 로망이 될 만한 작품입니다. 기아 모터홈 트럭 6x6의 첫인상은 강렬합니다. 앞모습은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단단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가 느껴집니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헤드램프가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차체의 전체적인 비율은 트럭 특유의 육중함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크고 강한 이미지만 있는 게 아닙니다. 세부적으로 다듬어진 곡선과 공기역학적 설계가 어우러져 마치 슈퍼카 못지않은 현대적인 매력을 풍깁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 6륜 구동 시스템입니다. 일반적인 SUV나 모터홈은 대부분 4륜 구동에 그치지만 기아 모터홈 트럭은 6개의 바퀴가 지면을 단단히 붙잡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진흙길, 사막, 눈길, 바위산 등 어떤 극한 환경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모터홈을 타고 세계 일주를 꿈꾸는 분들에게 이 차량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생존 도구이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엔진은 고성능 디젤 터보 차저를 탑재하여 강력한 토크와 출력을 자랑합니다. 무거운 차체와 모터홈 설비까지 싣고도 충분히 여유로운 가속 성능을 보여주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연비를 제공합니다. 특히 6륜 구동과 결합된 저단기어 시스템은 오프로더의 영역에서 빛을 발합니다. 가파른 언덕이나 바위 지형도 마치 평지를 달리듯 안정적으로 넘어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진짜 매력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마치 럭셔리 펜트하우스에 들어온 듯한 착각을 일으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톤으로 꾸며졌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 원목 느낌의 바닥재, 간접 조명까지 더해져 감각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단순히 잠만 잘 수 있는 캠핑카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거실, 주방, 침실, 욕실까지 완비된 완벽한 이동식 주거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거실 공간에는 대형 소파와 함께 접이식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지 어디서든 가족이나 친구들과 식사와 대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창문은 전자식 블라인드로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도 버튼 하나로 탁 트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최신식 인덕션과 전자레인지, 대형 냉장고, 심지어 오븐까지 탑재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집밥 같은 따뜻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침실은 독립적으로 분리된 구조로 푹신한 퀸사이즈 매트리스와 수납 공간, 그리고 대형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행 중에도 안락한 수면과 휴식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영화나 드라마 감상까지 가능합니다.
욕실에는 샤워부스와 세면대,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어 편리하고 위생적입니다. 물탱크와 배터리 시스템도 대용량으로 설계되어 장기간 여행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또 하나의 핵심은 최첨단 스마트 시스템입니다. 차량 내 모든 조명, 냉난방, 전기, 물 사용량까지 중앙 터치패드와 스마트폰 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마치 미래형 스마트 하우스를 이동식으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입니다. 솔라 패널이 루프에 설치되어 친환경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으며 하이브리드 발전 시스템 덕분에 외부 전력 공급이 없는 오지에서도 오랫동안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 기아 모터홈 트럭 6x6은 단순히 호화로움만 강조한 차량이 아닙니다. 안전성 또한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차체는 군용 차량에서 영감을 얻은 고강도 강철 프레임으로 제작되었고 충돌 시 충격을 최소화하는 최신 안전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360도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가 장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와 회전을 쉽게 할 수 있으며 오프로드 주행 중에도 사각지대를 최소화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단순한 오프로더나 캠핑카를 넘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하나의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말 캠핑에서 장거리 유럽 횡단 여행, 심지어는 사막 탐험이나 북극권 원정까지 모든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길 위의 집, 움직이는 요새, 자유의 상징이라는 표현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정말 이런 차량이 필요할까? 하지만 진정한 여행가와 모험가들은 잘 압니다. 세상에는 차로 갈 수 없는 길이 존재하고 그 길은 평범한 SUV나 캠핑카로는 결코 닿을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기아 모터홈 트럭 6x6은 그 길을 가능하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하나의 도구인 것이죠. 가격은 물론 일반 모터홈보다 훨씬 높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치는 단순히 돈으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안전, 편안함, 자유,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을 함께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상상해 보십시오. 새벽녘, 붉은 태양이 사막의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순간 여러분은 기아 모터홈 트럭 6x6의 창문을 열고 커피를 마십니다. 창밖에는 끝없는 모래 언덕이 펼쳐지고 바퀴 자국은 오직 여러분의 것뿐입니다. 낮에는 험난한 협곡을 달리고 밤에는 별빛 가득한 하늘 아래에서 고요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차량이 선사하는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기아는 이 모터홈 트럭 6x6을 통해 단순히 자동차 회사를 넘어 모빌리티와 라이프스타일을 결합하는 혁신적인 브랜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술과 디자인, 안전과 편리함, 모험과 자유를 모두 담아낸 이 차량은 어쩌면 미래의 모터홈 시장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에서 함께 살펴본 기아 모터홈 트럭 6x6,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삶의 방식과 철학을 담은 궁극의 여행 동반자라 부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꿈꾸던 자유와 모험, 그리고 집과 같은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선택지.
바로 기아 모터홈 트럭 6x6입니다. 그리고 질문을 남깁니다. 만약 이 차량을 손에 넣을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디로 떠나고 싶으십니까?